안녕하세요, 허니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황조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조가 유명한 작품이죠. 고구려 주몽의 아들 이대 유리왕이 지은 작품입니다. 자, 일단 그 또 영상 아래쪽 동영상 설명에 교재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를 걸어 놨으니까요. 거기 타고 가셔서 다운로드를 일단 받으시고요. 자, 역시 두 번째 장부터 먼저 보실게요. 그러면 황조가 관련 자료 해가지고 황조가의 배경설화가 나옵니다. 네. 황조가의 배경설화 갑니다. 두 번째 장 아래쪽에 있죠. 동명성왕의 뒤를 이어서 고구려 제이 대 왕이 된 유리왕은 송씨를, 이 송씨가 말이에요. 음, 아버지가 주몽과 세력을 다투던 그 송장자, 송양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송씨를 맞아. 그, 그러니까 이제 그 양반의 딸이죠. 정략결혼 비슷하게 한 겁니다, 지금. 왕비로 삼았으나 일 년 후 왕비가 세상을 떠났다. 왜 떠났는지는 모르지. 대개 기원전 일 세기의 일이라 한다. 왕비를 한 명 뒀다가 한 명이 먼저 떠나니까 재미가 없어졌는지 이번엔 둘을 들였습니다. 왕비를. 왕은 다시 두 여인을 계비, 그 왕비의 그 지위를 계승, 이어간다 해서 계비라고 하는 거죠. 계비로 삼았는데 하나는 골천 사람의 딸 화희였고, 화희할 때 그 화자, 한자로 그 화자가 벼화자예요. 그래서 이 벼화자를 쓴 걸로 봐서 아마도 농경부족의 후예가 아니겠느냐, 이렇게들 해석합니다. 화희할 때 그 벼화자 동그라미 쳐놓으시고 옆으로 뽑으신 다음에 벼화 적어주시고, 그래요. 적어봅시다. 그대로 이 화자 말이야. 네. 벼화. 네. 해놓고 요것 때문에 이제 농경 부족 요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 화희였고, 다른 하나는 한나라 사람의 딸 치희였다. 이 치자는요, 꽝치자예요. 꽝, 나가니 꽝 있잖아. 꽝. 꽝치자. 그래서 요 치희는 수렵부족의 후예가 아니겠느냐, 요렇게 해석들을 합니다. 네, 치희. 음.
한나라 사람의 딸 치희였다. 그러나 이 두 여인은 유리왕의 사랑을 다투어서 서로 화목하지 못하였으므로 왕은 양곡이라고 하는 곳에 동서에 두 궁전을 지어서 따로 살게 하였다. 오, 자기 아버지는 궁전도 제대로 갖추지 못했었는데 나라 세울 때 그래도 유리왕은 궁전도 두 개를 지었나. 국력이 좀, 그죠? 강성해졌나 봐요. 부유해졌나 보지? 먹고 살만한가 보지? 한 번은 왕이 기산 쪽으로 사냥을 나가 이래 동안을 돌아오지 않았는데 두 왕비는 그 틈에 큰 싸움을 벌였다. 화희는 한나라 여자인 치희를 꾸짖어 말하기를 남의 나라 비천한 계집의 몸으로 무례함이 심하다 고 했다. 야, 여기서 남의 나라까진 들어주겠어. 근데 비천한 몸으로, 비천한 몸 밑줄 쳐주시고 한나라 사람을 비천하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고구려인들이 그만큼 기가 셌다는 얘기죠. 민족적인 자긍심이 엄청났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그런 거죠. 그렇죠? 그래서 비천한 계집의 몸으로, 비천한 밑줄 쳐주시고 고구려인들의 자긍심을 보여줌 적어주세요. 고구려인들의 자긍심을 보여줌. 심히 부끄러움을 당한 치희는 원한을 품고 진나라로 돌아가 버렸다. 친정으로 가버렸어. 한편 왕은 나중에 사냥에서 돌아와서 치희가 돌아가 버렸다는 말을 듣고 급히 말을 달려 그 뒤를 쫓았으나 치희는 노여움을 풀지 않고 끝끝내 돌아오질 않았다. 안 가 임마. 너 걔랑 살아. 씨. <laughs> 왕이 일찍이 나무 아래에서 쉬는데 꾀꼬리들이 정답게 모여드는 것을 보고 이에 느껴 노래하기를 황조가 하며 탄식하였다. 이랬습니다. 하하. 이것도 나름 또 이별 노래야. 그치요? 황조가. 네. 작품 해제 들어갑니다. 작자는 고구려 이 대 유리왕이고요. 연대는 유리왕 삼 년, 비씨 십칠 년. 그 다음 형태 사언 고시에, 역시 사언이죠. 한 줄에 네 글자짜리. 한시 형태 한역가단. 서정시고요. 그래요, 서정시입니다. 삽입가요. 계속 역사책에 기록되어 전해지는 거다 이거죠. 개인가요. 여기서부터는 집단성이 사라져요. 개인성. 개인적인 노래가 됩니다. 아, 물론 저 뭡니까? 공무도화가도 개인적인 노래가 되는데 완전히 벗어나지는 못한 것 같고 나름. 그 다음 주제, 사랑을 잃은 슬픔, 시련의 비애다 이거죠. 출처는 삼국사기. 표현 특징, 우의적. 네, 여기서 우의적이라는 말은요, 어떤 대상에 빗대어 가지고서 표현을 하는 거죠. 비유적이라는 말입니다. 꾀꼬리라는 자연물을 빌어서 자신의 심정을 의탁해서 표현했다. 그리고 그 옆에 아주 중요한 우리 노래 구성 방식이 소개돼 있어요. 선경후정이라는 것. 이 선경후정이라는 건 뭐냐면 선경, 먼저 시의 앞부분의 배경을 서술하고 그 다음 후정, 나중에 그 배경으로부터 촉발된 정서를 뒤에 노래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선경후정. 중요한 작품, 중요한 구성 원리입니다. 나중에 저 시조까지도 쭉 다 이어지는 그런 방식이에요. 그 다음 의, 의, 연대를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오래된 서정시다. 그렇죠. 황조가는 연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우리 앞에 배웠던 공무도화가는 연대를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확인할 수 없는 가장 오래된 서정시는 공무도화가, 연대를 확인할 수 있는 서정시 중에 가장 오래된 것은 황조가, 이렇게 됩니다. 자, 본문 읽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편황조, 편편이 이제 펄펄 하는 의태어가 되겠죠. 나는 꾀꼬리는, 꾀꼬리가 황조입니다. 자, 꾀꼬리 밑줄 쳐놨네요. 동그라미 기역 해가지고 꾀꼬리 밑에다 적어주실까요? 중심 소재 동그라미 일 번 해가지고 적어봅시다. 중심 소재 꾀꼬리. 그 다음에 두 번째, 문맥상 감정 유발의 매개체죠. 감정 유발의 매개체. 근데 또 하나 중요한 속성이 있어요. 삼 번 뭔데요? 꾀꼬리는 찌리끼리 어울려가지고 즐겁게 지내는데 나는 솔로다 이거지. 그래서 화자와 대조적 존재가 되는 겁니다. 화자와 대조적 존재 되겠죠? 정리? 네, 좋습니다. 펄펄 나는 저 꾀꼬리는 암수 서로 놀건만은. 여기서 한 가지 질문. 질문이라기보다는 의문. 날아다니는 새의 암수를 유리왕은 어떻게 구별을 하고 있었어요? <laughs> 우스꽝스러운 얘기인데, 그죠? 지가 와이프랑 헤어져가지고 와이프 못 데리고 가니까 열받아가지고 또는 슬퍼가지고 그러고 있으니까 다 암수처럼 보이는 거지, 뭐 눈에 뭐가 보인다고, 그죠? 네. 실제로는 암수가 아닐 수도 있어요. 네. 서로 먹이 뺏어 먹으려고 누가 물고 가는데 한 마리가 물고 가는데 그거 뺏어 먹으려고 달겨드는 그런 새들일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럼 또 이제 낭만이 또 없지, 그지? 네. 하여간 이제 암수 서로 놀건만은 뭐 눈에 뭐가 보인다, 그쵸? 외로운 이 내 몸은, 자, 외로운 요거 네모 쳐주시고요. 왜? 중심정서잖아. 외로운 네모 쳐주시고 중심정서. 그 외로운 중심정서를 그대로 드러내는 한문 원문은 뭘까요? 그 독자죠. 홀로 독자. 그쵸? 그래가지고 그 한문 원문에다가도 독자에다가 네모 쳐주시고 서로 연결. 편편황조 자웅상. 자웅.
이 자웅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암수 이런 뜻입니다. 자웅을 겨룬다 뭐 이런 표현 쓰잖아요. 그죠? 우열을 가린다는 뜻이죠. 자웅상의, 의는 의지하다 이런 뜻이죠. 서로 의지한다 이런 개념이고요. 수기여귀, 수구, 수, 누구 숫자입니다. 누구랑 함께 돌아갈 거 이런 말이죠. 니와 함께 돌아갈 거, 요것도 체념 정서네. 돌아갈 거 밑에다 체념. 자, 앞에 두 줄은 꾀꼬리가 즐겁게 지내는 장면, 뒤에 두 줄은 자기 정서. 그래서 아까 뭐라고요? 선경, 후정. 그렇습니다. 자, 노래가 네 줄씩밖에 안 돼가지고 금방금방 끝나요. 그러다가 보니까 뒤에 문제를 좀 안 치를 수가 없어서 너무 짧아서. 자, 일 번 문제 갑니다. 이 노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 역시 세 개를 고르라네요. 연대를 할 수 있는 최고의 개인적인 서정시다. 좋습니다. 집단 가무적 성격을 지니는 건 아니었죠. 그건 구지가. 일 행, 이 행과 삼 행, 사 행이 의미상 대칭 구조를 이루고 있다. 형식상 대칭이 아니에요. 의미상 대칭이야. 꾀꼬리들은 서로 함께 즐거운데 나는 솔로, 외로움, 슬픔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맞는 말이죠. 그 다음 사 번 화자의 심정을 우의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그래요? 이 우의적이라고 하는 건 원래 사전적인 뜻은 이렇습니다. 그 우의적이라는 말은 어떤 대상에 빗대어, 네. 그 다음에 뭐라고 써야 되느냐면, 음, 세태를, 세상 돌아가는 꼬라지, 세태를 풍자하거나 혹은 교훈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의적인 방식으로 이야기를 꾸미면 뭐가 되는 거예요? 우화가 되는 거죠. 이솝우화 같은 우화. 그래가지고 등장인물들이 전부 다 동물, 벌레 막 이런 것들로 비유돼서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요. 이솝우화. 네, 개미와 베짱이, 여우와 두루미, 얼른 생각나는 것도, 그렇죠? 음, 그런 것도 있죠. 자, 그 다음에 우화까지 했죠. 그 다음 오 번 명령형의 종결 어미로. 명령형이 있다? 아니지, 없지. 오 번 틀렸고요. 심정을 직설적으로 드러내지도, 아, 드러내긴 했구나. 외로운 이내 몸 이래가지고. 그 다음 자연물을 묘사한 뒤에 감정을 노래하고 있다. 맞죠. 의태어를 통해서 편편, 활활, 그쵸. 대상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고, 팔 번 시적 화자의 모습을 자연물에 의탁. 이건 아니지.
시적 화제 모습이 아니야. 정서지. 이거 잘 봐야 돼. 그쵸? 네. 정서를 의탁해서 표현한 거죠. 그것도 대조적인 정서. 그 다음 배경설화에 삽입되어 있는 개인적 서정시 좋고요. 그래서 이 번과 몇 번이요? 오 번과 그 다음 팔 번 세 개 골랐습니다. 그 다음 이 번 문제. 이 노래를 고구려 건국과정과 결부지어서 집단적인 서사시의 일부로 본다면, 아까 이거 농경부족, 수렵부족 요걸 말하는 거예요. 두 부족의 화합을 제대로 이루어내지 못한 왕의 서글픔이 아니겠느냐, 뭐 이런 식입니다. 네. 죽은 왕비에 대한 그리움, 부족 사이의 대립과 갈등. 어, 요거 끌리는 게 있네. 그 다음 좀 더 봅시다. 왕위 계승 과정에서의 아니 아니고 혼인에 의한 부족 간의 화해와 국가 권력의 확대 보다는 국가 형성 초기의 부족 간의 갈등과 그로 인한 번뇌, 그죠? 요 정도죠. 왜냐하면 부족 사이의 대립과 갈등을 중재하지 못하는 사람의 안타까움입니다. 그쵸? 그냥 대립과 갈등만 있는 게 아니라 그것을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의 안타까움. 이해되겠죠? 그래요. 그래서 오 번이 더 적절하다. 이 번보다는. 그 다음 서술형 기역, 꾀꼬리와 꾀꼬리의 성격과 거리가 먼 것. 연애감정 유발 매체 좋고요. 욕망 달 꾀꼬리에 무슨 욕망 달성을 해? 꾀꼬리 잡아먹나? 잡아먹을 게 뭐가 있어, 그 조그만 새를. 자, 하여간 이 번 체크되겠고요. 시련의 슬픔을 깨닫게 하는 존재 되겠고, 자신의 처지와 대조되는 매개체 좋고요. 정답게 사랑을 나누는 자연물 좋고요. 밝고 동적인 이미지를 지닌 소재도 좋고, 밝은 미래를 향해 새 힘을 솟게, 이건 아니다. <laughs> 칠 번. 그치? 이 번하고 칠 번이네. 화자의 외로움을 더욱 절실히 느끼게 하는 존재 되겠네요. 좋습니다. 그 다음 사 번. 다음 장 넘어갔어요. 기역과 기역이 꾀꼬리죠. 보기에 가, 새, 시적 기능에 대한 설명. 이런 문제들 말입니다. 수능형으로 나올 때 기역과 니은을 동시에 따지면 머리만 복잡해져요. 그냥 기역만 밀어붙이고 선택지 다섯 개 중에서 기역에 적당한 것만 먼저 고르고 그 다음 니은 나중에 고르는 거죠. 이런 식으로 가야 편해집니다. 자, 일단 기역, 꾀꼬리. 시적 화자의 현재 모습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시적 화자가 지향하는 대상은 되겠지. 가능하죠. 나도 꾀꼬리처럼, 그치? 어울리고 싶다. 그죠? 화합하고 싶다, 아내랑. 그죠? 다시 결합하고 싶다 이거지. 그 다음에 삼 번. 시적 화자 거부하는 대상 안 되고, 시적 화자가 대조적인 존재는 되겠네. 이 번하고 사 번 가능성 있어. 감정이입은 아니고. 그 다음 그렇게 되면, 기역이 그렇게 되면 이 번하고 사 번 중에서 이제 가. 울어라 울어라 새여 자고 일어 울어나 새여. 너보다 시름 많은 나도 자고 일어 자고 일어나 울고 있노라. 이거 청산별곡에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새는 자기와 감정이 동병상련의 소재로 사용된 거죠. 그래서 사 번이 답이겠네. 시적 화자의 감정이 이입된 대상이다. 사 번 좋고요. 그 다음 니은에 드러난 정서. 니은이 뭡니까? 니와 함께 돌아갈 고 체념. 본디 내 것이었지만 빼앗겼으니 어찌하리이꼬. 이거 처용가에 나오는 겁니다. 향가, 처용가. 나중에 공부할 거예요. 역시 빼앗겼으니 어찌할꼬 체념 맞습니다. 나는 갑니다라는 말도 못다 이루고 어찌 갑니까? 이것도 향가, 제 막매가에서 나온 구절이죠. 어찌 오빠 나 먼저 가요라는 소리도 못하고 너 먼저 벌써 가버렸느냐. 안타까움, 체념, 좋아. 슬픔. 물에 휩쓸려 돌아가시니 가시님으로 약, 이것도 체념. 달님이시여 높이 높이 돋으샤 멀리곰 비춰주십시오. 이거는 소망. 그치? 사 번이 답이겠네. 날로는 어떻게 살라고 버리고 가시렵니까? 이것도 슬픔. 자, 좋습니다. 그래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번이겠네요. 소망. 그치? 요 사 번. 요거는 바로 다음에 공부할 작품인데요. 정읍사. 그 다음 육 번 문제 갑니다. 이 노래가 시가문학의 발달 과정에서 어떤 의의를 갖는지 구지가와 관련지어서 간략하게 설명해 보세요. 음, 구지가는 아무래도 주술적이고 집단적인 노래잖아요. 근데 이 작품은 개인적 서정시죠. 바로 그거 차이점 드러내서 서술하면 돼요. 그런 점에서 이제 뭐야, 집단적인 가요에서 개인적인 서정시로 넘어가는 과정을 보여준다. 뭐 이런 식으로 서술하면 되지. 자, 정리하면 구지가는 주술적이고 집단적인 노래 인데 비하여 이 황조가는 개인적 서정시로서 주술적이고 집단적인 가요에서 개인적 서정시로 넘어가는 과정을 보여준다. 이런 식으로 서술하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요래가지고 황조가도 마무리 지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